네, 안녕하세요, 토끼입니다. 네, 오늘은요 조금 말하기 그런데 어 가슴 스크립트, 여자가 되다, 여자가 되는 스크립트. 마인크래프트는 여자가 없어서 좀 기발한 발상으로 어, 어떤 분이 만드셨는데요. 이거 엠씨피 코리아에서 공유하니까 달라고 하지 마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어, 이 가슴 스크린은 가, 음, 가슴 가슴 그러니까 좀 민망하네. <laughs> 이 가슴 스크립트는요, 어, 조금 마크에 그런 거를 조금 선입견 같은 거 없애준 거예요. 왜냐면 마크, 왜냐면 마크에는 어, 남자밖에, 남자밖에 없는데 마크에도 여자가 있, 여자, 여자처럼 사, 생긴 사람이 있으면 어떨까 해서 만들어 본, 봤다고 그 사람이 말씀하셨습니다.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말만 하니까 조금 <clears throat> 어, 짠. 어, 스킨을, 아, 스킨 안 바꿨네. 자, 스킨 바꿔볼게요. 스킨을 제가 비키니 스킨을 가져왔어요. 어, 됐다. 잠깐만 한번 튕기고, 짠. 어, 비키니 스킨. <laughs> 비키니 스킨을 가져왔어요. 비키니 스킨을 가져왔어요. 어때요? 예쁘죠? 조금 이게 가슴 비율이 안 맞아요. 가슴 비율이 조금 가슴이 좀 더 튀어나와 있어요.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거 좀, 좀 민망한데. 볼이 빨개졌네. 어, 아무튼 어, 정말 조금 대작인 것 같습니다. 좀 누구도 생각하지 마, 생각하지 않았다는 그런 기발한 발상이 있네요. 후. 어, 그쵸, 튀어나왔죠. 여기 막 일반 마크랑 다르잖아요. 음, 머리카락도 스킨도 잘 구현됐네요. 오, 요요요요. 자, 일단은 네, 일단은 가슴 스크립트를 마치겠습니다. 가슴 이상한 생각하지 말아요. 저 남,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이상한 사람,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네, 어, 이상 가슴 스크립트 만지, 마치겠습니다. 네, 만지겠습니다. <laughs> 어떡해? 아! 내일, 네, 이만 가슴 스크립트를 마치겠습니다. 어, 네, 감사합니다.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